자, 그래서 아하, 이것이 <laughs> 홀로 존재하는 컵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이것이 존재 자체가 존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구나. 전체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고, 아, 이것이 전체 동시에 아는 거구나. 그러나 이것이 아는, 스피커가 어떻게 알고 말합니까? 설법, 청법 하는 것은 무엇이다 했죠? 눈앞에 홀로 역력히 밝은 이것이다 이 말이에요. 아, 이것이라는 것도 하기도 싫네요. 그러면 또 <clears throat> 단일의식이다 말이죠. 단일의식이 단일의식을 단일하게 의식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컵이 곧 무엇이죠? 의식된 컵이고요. 지금 현재 이야기입니다. 무슨 경전과 어록이니 다 때려치우고요. 생사도 다 때려치우고요. 그냥 이것만 얘기할게요. 의식된 컵, 이 존재하는 컵이다. 자, 이것이 사실인지 거짓말인지 지금 바로 확인하자 이 말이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것이 그냥 홀로 존재하는 컵이라면 지금 의식, 분명히 의식되죠. 의식된 컵은 어디 있어요? 그러고 보니 이것은 의식된 컵이죠. 자, 그리고 의식된 컵인 줄 알고 가만 보니까 가상의 주체와 별도로 있다고 생각되는, 느껴지는 가상의 객체죠. 아하, 그렇구나. 가상의 주체와 가상의 객체가 모두 의식된 거구나. 그리고 의식되는 것이 곧 주객 전체구나. 이렇게 우리가 기쁘게, 세상 태어나서 처음으로 기쁘게, 예, 이것은 IQ 200인 세계에서 최고의 천재도 그 IQ로 알아낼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죠. 솔직해야 됩니다. IQ가 50일지라도 솔직하기만 하다면, 솔직하고 진정으로 이 진실, 진짜에 목마르다면 그것이 IQ 200, 300일지라도 아무 소용없는 거죠. 그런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 말이에요.
솔직하고 담백하고, 그러니까 용기 있어야 되죠. 그래서 대장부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연기하고 무아하고 중도와 이 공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듣고 이해하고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용기가 필요하죠. 어느 정도 공포가 밀려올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